요점만 보는 오늘의 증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이천오백이십일 점 구이 포인트로 마감하였고 개인은 오랜만에 삼천삼백칠억 매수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이천사백이억, 이천구십구억을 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사십이 점 구영 포인트로 마감하였고 개인은 칠백구십육억 매수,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백일억, 오백삼십억을 매도하였습니다. 시장의 특징 섹터 및 종목을 보면 전일 시간외의 하락을 보여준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트럼프와 푸틴의 정상회담을 위한 준비가 진전을 보여주었다는 소식과 다음 주 우크라 종전 방안 제시 예정 소식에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보브 반도체는 최태원 회장이 고대역 폭메모리 에이치비엠을 이을 차세대 먹거리로 전기 자동차 등에 탑재될 전력 반도체의 핵심 소재인 실리콘 카바이드 시를 픽했다는 소식에 상한가 마감하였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육 거래일 연속 신고가를 달성하였는데 이는 삼성전자가 컨콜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휴머노이드 개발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는 소식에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관심 가는 뉴스로는 한국은행의 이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인플레이션이 다시 자극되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무료 주식방을 운영 중이니 참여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설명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